예, 오늘은 마귀 악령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세상에서는 마귀다 악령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귀나 악령은 무엇을 보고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절대로, 절대자로 오신 만병의 의사이신 오야사마는 세상에 마귀다 도깨비 따위는 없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흔히 마귀라든가 악령, 도깨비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요절해 죽어 한생이 보류된 혼을 일컬어 마귀 혹은 악령, 도깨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것이라 단정 지을 수 있겠습니다. 흔히 티비나 영화 같은 걸 보면 마귀나 악령의 장난 같은 걸 걸어놓은 것을 볼 수 있는데, 악한 일을 하고 사람을 해하고 있으니까 그냥 마귀 혹은 악령이라 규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죽게 되면 환생되는 것이 창조규칙인데 환생되지 못한 혼은 과연 어떤 혼일까요? 왜 환생되지 못하고 악령이나 마귀라며 따돌림 받는 혼으로 전락되었을까요? 이것만 확실히 분간할 수 있어도 되돌릴 수 없는 불행에서 허우적거리지 않아도 될 것인즉 이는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영혼은 주체로서 불멸의 존재입니다. 영혼은 오고 감이 없습니다. 그러나 오고 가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원리를 깨닫는 것이 중요한데 이를 대물참물의 일로서 절대자로 오신 오야사마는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람은 실제로 죽지만 실제는 죽지 않습니다. 여기서 실제로 죽는다라 하는 것은 현상의 눈으로 볼 때 인간은 죽고 또 태어나고들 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실제의 나는 죽지 않고 옷만 갈아입는 것을 거듭함으로써 죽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태어나는 것을 출생이라고 한다면 죽는 것을 출직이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둘이면서 하나임을 깨우쳐 주셨는데, 헌옷이 되면 돌려드리면 다시 새 옷을 갈아입혀 살려주시는 대언이 곧 대물참물의 일로서 빌려주신 것을 빌려 쓰는 마음에 따라 진강급시켜 주심으로 마음 하나가 곧 나의 일이라 깨우쳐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창조규칙의 파울을 조금 어긴 것은 신상 혹은 사정을 통해 탕감 납소되고 있지만 몸 자체를 함부로 부수어 자살이나 타살, 사고사, 비명, 단명해서 돌려드리게 되면은 몸을 빌려주시지 않게 되는데, 몸을 빌려받지 못한 혼이 남의 혼, 몸을 기웃거리거나 나쁜 파장을 보내게 된 것을 일러 빙의력이라고 하며 그것이 해악을 끼침으로 악령 혹은 마귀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창조규칙에 있어서 영혼의 속성을 깊이 잘 생각해 보면은 인간의 영혼은 에, 절대자 월일의 자식혼이므로 친자, 친자와 같습니다. 즉 부모와 자식과 관계입니다. 인간의 영혼은 절대자 월일의 자식혼이므로 대영혼과 속성은 같습니다. 인간의 영혼은 같은 방법으로 같은 장소에서 함께 창조된 형제혼입니다. 인간의 영혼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살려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영혼은 바코드 번호처럼 제각각이 고유합니다. 인간의 영혼은 마음의 절대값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영혼은 주체이며 몸은 빌린 객체이며 마음은 자유용입니다. 인간의 영혼은 환생될 때마다 차츰 진화 혹은 강급됩니다. 인간의 영혼은 객체를 돌려드리면 걸맞는 새 객체를 빌려주십니다. 인간의 영혼은 진급 혹은 강급을 되풀이합니다. 인간의 영혼 속성은 새 옷을 입고 싶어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환생이 보루된 조상 없는 자는 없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환생이 보루된 조상이라 하여 마귀, 악령, 도깨비라며 쫓는다고 하여 쫓겨가는 것도 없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환생된 조상이 지천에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환생이 보루된 조상이 지천에서 방황하고 있습니다. 바위나 돌, 나무, 깊은 산중 혹은 암자, 기도원 등 뿐만 아니라 짐승 혹은 사람 몸에 빙의하려든가 빙의되어 있습니다. 요절, 비명으로 요절해 죽은 혼들입니다. 침울파장은 곧 마귀 악령이 좋아하는 파장입니다. 방황하던 조상령들이 빙의하게, 빙의되게 마련입니다. 악령, 마귀라 불리는 파장 또한 침울파장이므로, 우울파장이므로 빙의되면 염세적 침울관에 빠져 자살 충동적에 휩싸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조상을 물 떠놓고 촛불 켜는 등의 대접하는 것 또한 환생될 수 없도록 발목을 잡고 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렇다고 하여 마귀 악령이라며 내쫓는다고 하여 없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 집안 조상 인연의 값은 어떻든 그 집안의 액운값과 동일합니다. 그것을 탕감납수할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만물의 생명을 주시려 물불 바람을 수호하시며 환생을 주재하시는 우주체 천리왕님의 성전에 앉아시켜 창조파장과 함께 할 수 있게 후손의 역할이 보다 중요하다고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다. 원한에 지쳐 억울하고 분하고 화난 영혼들입니다. 온갖 미련이 첩첩이 쌓인 영혼들입니다. 좌절과 실의에 빠져 자살을 선택한 극단적 사고의 혼들입니다. 몸조차 없이 떠돌아다니며 물밥 신세나 지는 방황하는 혼들입니다. 삶을 꽃피워 보기도 전에 비명 행사하였기에 걸고 넘어지고 싶은 혼들입니다. 용심, 시기, 질투가 극에 달해 있는 혼들입니다. 가정의 행복에 같이 동참하고자 하는 혼들입니다. 대접받고자 하는 혼들입니다. 내 조상 부모, 내 형제, 자식들의 즉 핏줄로 연결된 혼들입니다. 먼저 간 혼을 구제하는 길, 그게 바로 참 종교입니다. 그런데 그런 혼이 구제되는 걸 보기나 했습니까? 천도한다는 이식 혹은 마귀 쫓는 기도를 행했을지 모르지만 천도되거나 쫓아내지는 못한 것입니다. 부적이나 염주, 묵주 혹은 만자나 십자를 가까이 하고 있다는 건 이미 마귀나 악령과 함께 있다는 증거인 셈입니다. 마귀를 피해 만자, 십자를 목에 걸고 있지만 마귀가 가장 안심하고 타고 다니는 놀이기구로 변한 지 오래되었다는 증거가 방언하고 도사상에 집착하는 종교인들의 양태에서 짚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에너지 보존 법칙과 같이 그 집안의 액운의 뿌리는 어디로 가든 그대로입니다. 납소 탕감되는 비법을 가르쳐 주기, 준 적이 없기에 아직 진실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입니다. 한생이 보류되어 방황하는 조상령이 구제되지 못한 만큼 그 집안 또한 침울파장으로 어두움 속에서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생이 보류된 그런 조상령에게 한생을 주재하시는 오직 한 분의 어버이의 우주파장인 한일 서비스인 근행을 업로드시켜 구제받도록 하는 길만이 궁극적인 구제 비법임을 어떻든 일러드리고 싶을 뿐입니다. 용제가 되라 이왕 신의 일을 봐야 될 자로 낙인 찍혔다면 짠챙이 귀신 마귀 악령의 일을 보겠다, 보겠는가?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한생을 주재하시는 어떤 신의 절대자월일의 대리가 되겠는가? 깊이 잘 생각해보라. 끝에는 믿음직한 길이 있을 테니.
계시록 오대사계는 온 세상 어디가 나쁘다 아프다 한다. 신의 길잡이 인도임을 모르고서 이 세상에 질병이란 없는 것이니 몸의 장애 모두 생각해 보라. 나날이 마음 다하는 사람들은 가슴속 진정하라. 끝에는 믿음직하리라.